살아가다 찢어지고 병들어서 세상 사람 외면할 때 주여 어디 계십니까? 이 죄인 찾고 있어요. 사랑하는 자녀야, 내 너를 위하여 사랑하는 아들까지 사치면류관 썼단다. 가시밭길 죄악길에 병든 몸 소중하다고 세상 부귀 쫓아가다 나의 영혼 썩어갔네. 만신창인 모습으로 주님 앞에 엎드려서 주님 어디 계십니까? 이 죄인 만나주세요. 사랑하는 자녀야, 내 너를 위하여 사랑하는 아들까지 십자가에 달렸단다. 아멘.
기도 한번 하죠. 하나님 고맙습니다. 이 시간에 저희들에게 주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복된 시간을 갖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 이 시간 역사해 주셔서 우리 마음에 지난주에 우크라이나에서 제 통역했던 그 자매가 있어요. 이제 지금 전쟁 중이잖아요. 지금 2년째 지금 이렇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저희가 한 번도 저한테 전화 와가지고 울고 그런 적이 없는데, 이제 엄마 아빠가 나이도 많고 전쟁 때문에 일도 할 수가 없고 경제적으로 아주 어려워졌나 봐요. 경제적으로. 그래서 지도 일을 하고 있는데 이게 쉽지가 않죠. 빨리 전쟁이 끝나도록 기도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너무 걔가 어려워하고 울고 그래서 알았다고 기도하자 이제 그리고 끝났는데, 제가 허리가 좀 낫고 그래서 금요일부터 좀 일을 좀 나갔어요. 좀 모아가지고 좀 도와줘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허리가 조금 좋아져서 일을 좀 갔는데, 이제 거기 무슨 일을 하냐면 오전에 4시간만 하는데 오늘 이제 3시간만 하고 1시간 빼고 지금 왔어요. <laughs> 그래도 늦어버리네.
근데 그 직무지도라고 장애인들을 가르치는 일을 해요. 장애인이 일을 할 수 있도록 옆에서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 일을 계속 하는데 이제 참 놀라운 건 그 장애인 중에 한 사람은 실명이라서 한쪽은 아예 안 보이고 한쪽 조금 보이고, 또 한 사람은 나이 44살인데 10가지 숫자를 못 세요. 이혼 당한 것 같아요. 이혼 당하고 협장이 생겼는데 숫자를 못 세요. <laughs> 그래가지고 양발이 양발 공장인데 양발 24커리를 딱 함께 묶어야 하는데 그걸 못 묶어요. <laughs> 그럼 이제 모아놓으면 가서 보고 확인해주고. 근데 이제 내가 감당한 애는 어렸을 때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그 엄마가 안고 가다가 차가 받아가지고 얘가 그 죽게 되고 살았나 봐요. 팔이 하나가 이게 있긴 있는데 힘을 못 써. 이게 여기까지밖에 못 쓰는 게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누르고 이 손으로 쓰는 거예요. 머리도 결국 툭 들어가 버렸어요, 이거요. 그러니까 지능도 떨어지고 눈도 약간 이렇게 빗나가 있고. 참 그런데 이제 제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참 우리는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고 두 손 쓸 수 있고 이게 또 얼마나 감사하냐고. 보여도 들을 수 없는 사람이 있고, 그러니까 한 사람도 청각장애인인데 전혀 못 들으니까 막 뭔 일을 시키면 큰 소리를 질러도 몰라. 뛰어가가지고 붙잡아서 말을 해야 돼. 근데 이제 그것을 보고 참 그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는 얼마나 가진 것이 많은가. 그렇잖아요. 너무너무 가진 게 많은데 불평들을 하는 우리 모습을 보면 부끄럽더라고요. 그리고 또 사람은 다 장애가 있어요. 저 사람은 신체적 장애가 있을지 모르지만 대부분 사람은 정신적 장애가 있어요. 우울증이라든지 열등감이 시달린다든지 괜히 불평한다든지 교만한다, 다 장애예요, 이것도. 근데 이제 그 장애, 제가 하는 장애가 손이 이제 한쪽밖에 못 쓰니까 이게 굉장히 더디죠. 이게 이제 좀 뭐라 그랬나 봐. 그래가지고. 근데 제가 이제 직무지도자니 저는 공단에서 파송된 사람이거든. 그 회사 직원이 아니라 공단에서 나가는 사람이니까. 좋아가지고, 아, 나 일하기 싫어요. 사람들 바꿔주세요. 막 그래. 그래서 왜? 그랬더니 일이 막 느리다고 막 뭐라 그래요. 그래서 그러면 안 되지. 일이 느릴 줄 알고 부른 거잖아요. 장애인들에 대한 혜택을 정부에서 주거든요. 그거 알면서 불러놓고 그렇게 뭐라 그러면 안 되거든요. 그러면 안 되지. 네. <laughs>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 괜히 신체적으로 장애지만 그걸 뭐라 그러는 사람은 정신적 장애예요. 그렇잖아요. 다 알면서 와가지고 뭐 당연히 늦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걸 뭐라 그래?
근데 목사님 있잖아요.
네.
장애인을 데리고 가잖아요. 이 민간인들이 장애인의 사람을 취급을 안 해요.
네. 아, 그게 이제 그게 사람들 아니에요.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사람이 아니에요.
조용히 하세요. 설교하시게.
예, 늙었다고 무시하는 것도 사람이 아니에요. 왜냐? 저그들은 안 늙간디. 사람은요, 사람의 어떤 걸 기본적인 태도를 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 장애인이라고 해서 함부로 얘기하면 안 됩니다. 그 사람이 장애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똑같은 것이에요. 장애나 비장애나 늙거나 어리나. 교회는요, 그걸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교회는 정말 허물을 덮어주는 곳이 돼야 되는 것이에요. 아까 목사님 말씀드렸지만은 누구 허물을 보면 덮어줄 줄 아는 것이 교회예요. 세상은 그렇게 허물을 들춰내서 내가 니보다 낫다 잘난 척할지 모르지만 교회는 그런 것이 아니에요. 교회는 다 죄인들이 오고 아픈 사람들이 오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그 사람들의 허물을 덮어주고 사랑해주고 기도해주는 것이 교회예요. 오직 그리스도만 높여 올리고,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모르고 복음을 모르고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오늘 노아의 그 방주 이후의 사건을 보면서 함이 얼마나 저주를 받아버려요. 덮을 줄 모르는 사람은요, 이미 저주받은 사람입니다. 교회에서도 왜 시끄럽냐면요, 덮을 줄을 몰라요. 사람은 다 실수가 있고 흠이 있습니다. 흠 없는 사람 누가 있는가? 그냥 제가 쉽게 말해볼게요. 화장실 안 가는 사람이 누구 있어요? 다 화장실 가잖아요. 다 냄새 나잖아요. 아무도 화장실 안 가는 사람 없단 말이에요. 근데 뭘 그렇게 잘났다고 다른 사람을 무시하고 함부로 판단하고 그러냐는 말이에요. 그 사람들 지옥 갈 사람들입니다. 은혜를 하는 사람은요, 하나님이 예수님이 오셔서 판단하지 않는 사람을 네가 뭔데 판단하냔 말이야. 그래서 지옥 가는 거예요, 그 사람은. 우리는 어떤 사람도 판단할 자격이 없습니다. 판단할 자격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왜냐? 예수님은 죄가 없으십니다. 죄인이 죄인을 판단하면 안 되죠. 교도소 안에서 서로 죄인이라고 하면 우습잖아요. 교도소 안에서 네가 죄인이야, 내가 웃기잖아요. 우리 지구라는 교도소 안에 들어있어요. 다 죄인들이에요. 그래서 교회 안에 온 사람들은 내가 죄인인 걸 알고 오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은혜를 입은 것이죠. 하나님이 아니면 나는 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아니면 지옥 가 마땅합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 붙잡고 예수 이름 붙잡고 교회에 나옵니다. 이 사람들이 은혜를 아는 사람들이고, 이런 은혜를 아는 사람들은 함부로 판단하거나 정죄하거나 무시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무섭잖아요. 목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가 10가지 잘했는데 한 가지만 잘못해 보십시오. 바로 죽일 놈 그럽니다. 장로든 권사든 집사든 마찬가지예요. 누구든지 한 번만 잘못하면요, 그걸 탁 찍어버리는 경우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러면 안 됩니다. 10가지를 다 잘못해도 하나님 용서해 주시고 끌어안아 주시는 그리스도의 마음이 왜 그렇게 우리에게 없냐 그 말이에요. 오늘 이 말씀을 좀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사람들이 좀 참 놀라운 건 뭐냐면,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는다 그러는데요. 목사들이 생각 없이 복음을 전해요. 다른 복음을 전해요. 성도들도 또 다른 복음을 받아요. 다른 복음은 뭔가요? 기복주의, 내 축복, 축복, 축복 이것만 하면 안 됩니다. 신비주의, 기적, 기적, 기적 이것만 하면 안 됩니다. 율법주의 행해야 한다 이것만 하면 안 됩니다. 인본주의, 사람 중심 되면 안 됩니다. 다른 복음들입니다. 복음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고 전할 것이 없어야 돼요. 오늘 노아의 방주 사건도요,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의 사건이에요. 노아의 방주는 한면으로 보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에요. 노아의 방주 안에 사람들이 예수님이 너희들 방주 안으로 들어가라 그러잖아요. 근데 킹제임스 버전 영어 성경을 보면은 또 원어를 보면은 들어오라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게 맞죠? 하나님이 너희들 들어가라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거기서 들어오라 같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의미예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 다 내게로 오라 그러잖아요. 노아의 방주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사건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 들어오라는 거예요. 그리 들어오면 산다는 거예요. 노아의 방주에 밖에서 볼 때는요, 죽은 자와 같아요. 홍랑에 치고 비가 옥수가 쏟아지고 물이 출렁 난리가 나버리잖아요. 마치 밖에서 볼 때는 전부 죽은 것 같아요. 십자가 안에서 우리가 죽은 것 같지만요, 그 안에서는 또 살아있는 것이에요. 참 놀라운 겁니다. 그 십자가 안에서 산 사람들은, 노아의 방주 안에 있는 사람들이, 그 가족들이 거기 뭐 불평이나 뭐 싸움이나 그런 게 얼마나 있었겠어요? 그저 그냥 감사할 뿐이지. 밖에서는 난리가 났을 거 아닙니까? 막 여기저기 죽는 소리가 나고 쏟아지고 막 짐승 소리가 나고 비가 얼마나 쏟아지든지 출렁출렁하고 뒤집어 엎어지고. 근데 거기서요, 얼마나 한면으로 감사했겠어요? 이런 말을 했겠죠. 오마, 하나님 은혜가 아니었으면, 하나님 말씀 안 들었으면 다 죽었네, 다 죽었네, 다 죽었네, 다 죽었네. 어느 날 그날요, 그런 탄식의 소리가 밖에서 일어날 겁니다. 예수 안 믿는 것이 얼마나 저주고 무서운 일인가를 그날 알게 돼요. 주님이 가려주지 않으면, 주님이 덮어주지 않으면, 사람들이 그 덮어주지 않은 것이 얼마나 무서운지 주님이 임할 때 저 돌로 나를 찍어버리라 그러잖아요. 계시록에 나오잖아요. 저 돌로 찍어버리고 나도 숨기게 해달라고요. 차라리 내가 돌로 찍힘을 당하지 주님을 못 보겠다는 거 얼마나 그 영광이 무섭고 큰지. 주님의 심판 앞에 설 자가 없습니다. 근데 누구만 살 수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 은혜로 덮어진 사람들만 서게 되는 겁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네요. 그리고 무화과 나뭇잎으로 옷을 가렸어요. 만들었어요. 그리고 살까요? 못 살까요? 못 살죠. 햇빛 나면 딱 말라 비틀어져 버려요. 부끄럽게 되고 다시. 인간의 힘으로는 자기의 부끄러움을, 인간의 힘으로는 자기의 죄를 덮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양을 잡아서 그 가죽을 벗고 철철 피를 흘려서 그걸로 덮어줄 때만 산다 그 말입니다. 그 양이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걸 상징하고 있는 것이에요. 노아의 방주도 똑같은 사건입니다. 참 우리가요, 항상 하나님이 지금 여기도 함께 하시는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주님이 오라고 하신 거예요. 여러분 오신 거예요. 노아 시대 다른 사람들은 말 다 안 들었어요. 노아 식구들은 은혜를 입었어요. 그리고 짐승들도 은혜를 입었어요. 그래야 들어왔네요. 근데 나머지 사람 다 죽었습니다. 셀라교회에 오늘 오신 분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들어오신 분들이에요. 다 사는 역사, 영광의 축복의 역사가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들은 뭐라 할지 몰라도요, 우리가 지금 예수 안에 있다는 건 기가 막힌 일이에요. 지금 노아의 방주 안에 있는 거예요. 한 가지밖에 없어요. 주님이 오라 그래서 왔어요. 들어왔더니 사는 거네. 아, 놀라운 일이에요. 내가 뭔가를 한 것이 없잖아요. 뭔가 한 것이 없죠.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했더니 주 그 무서운 심판을 피해버리고 안식과 풍요와 축복을, 새로운 역사를 펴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 덮어주는 은혜가 우리에게 늘 있어야 돼요. 어디서든지 덮어준 허물을 덮어줄 줄 아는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사람이요, 거기에 축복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덮어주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목사님도 사람들이 왜 실수 안 하겠어요? 내가 옛날에 전도사 때 그러더만, 전도사 때 학생이 오더니 걔한테 거울고 머리를 빗고 있었어요. 근데 어머! 전도사님도 머리 빗으세요? 어메, 야, 내가 사람 아닌 줄 아냐? <laughs> 나 혼자 있어 누가 그러구만. <laughs> 똑같아요. 어쩌면 목사님들이 더 힘들어요. 왜냐, 말씀을 전했는데 그대로 못 사니까 더 괴로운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허물이 더 드러나게 돼요. 그 스트레스를 더 받아요. 또 마귀는 얼마나 가지고 장난을 치려고 그러겠어요. 그러니까 기도해 주셔야 돼요. 목사님 힘들고, 아이고, 목사님 연인아 그러지 말고, 우리가 기도 안 했네. 기도 안 했네. 목사님도 똑같은 연약한 사람이 우리의 기도가 아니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이 뭐? 은혜 받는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 진짜 성도예요. 가짜 성도들은 목사가 진짜 따보냐 이러고 난리가 나는 거예요. 아니요, 그러면 안 돼요. 목사는 성도를 위해서 정말 불쌍히 여기고 기도해 주고요. 성도는 목사를 위해서 정말 기도해 주고 도와줘야 되는 것이에요. 서로가 그럴 때 왕 같은 나라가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다 왕들이에요. 아니 근데 그러면 그 백성은 어디 있어요? 우리가 다 왕이면서 백성이 무슨 말이냐면, 그런 말 잘하잖아요. 지옥을 갔더니 지옥에도 숟가락이 이렇게 긴 게 있더라네. 한 1m 길들 알죠? 그러니까 서로 떠먹으려고 먹도 떠먹도 못해. 서로 먹으면 이게 안 되지, 이게. 근데 천국을 갔더니 똑같은 숟가락인데 떠먹여 주더래. 네. 이게 잘 배불리 먹고 즐겁게 노는 거예요. 지옥은 서로 먹으려다가 쥐 뜯고 싸우고 안 들어가니까 길어가지고. 그런 것이 교회도 그렇게 되면 안 돼요. 왕이라는 것은요. 다 저는 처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다 왕은 누가 글쎄 처음에 그랬거든요. 다 왕이야. 무슨 말이냐면 우리 성도님이 나와보세요. 잠깐만 앞에 나와. 죄송합니다. 존함이. 네, 백상도 성도 뒤로 한번 돌아보십시오. 이분이 지금 셀라교회 왕입니다. 그러면 다른 분들이 다 성도님을 보고 귀하네, 멋있네, 아니 왜 이렇게 이게 뭘 또 그렇게 이쁠까? 그렇게 다 해준단 말이에요. 그럼 왕이죠. 그리고 또 이 성도님도 또 다른 분을 보면서 왜 이렇게 오늘 얼굴도 좋아 보이네, 천사 같으네. 그럼 또 여기도 왕 되지. 그런 거예요. 그래 다 왕이 되는 거예요. 다 왕. 노래도 있잖아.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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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왕이다. <laughs> 이렇게 다 왕이에요. 서로 이렇게 섬기는 나라가 천국이란 말입니다. 지옥은요, 서로 가지려고 그래. 그래서 천국 서로 주려고 그래. 서로 섬기려고 그래. 그래서 왕의 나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셀라교회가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천국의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제 덮어줄 줄 알아야 돼. 근데 나 그 생각이 안 드세요? 아니, 노아가 잘못해놓고는, 아, 세상에 아들한테 그렇게 저주를 해버려. 근데 그 저주가 그대로 돼버리잖아요. 단순하게 제 버리장머리 없는 새끼 아버지 수치를 갖다 드러내? 그런다고 성질나고 저주를 해버린 것 같지만 그 속에 기가 막힌 복음이 들어있어요. 보세요. 누구든지 간에, 누구든지 간에요. 예수 그리스도로 덧입혀지지 않으면 아무도 살 자가 없다 그 말이에요. 그 셈과 야벳은 아버지를 허물을 덮어줬어요. 그 말은 뭔 말이냐면 덮어주는 은혜를 알게 한 것이에요. 덮어줄 때 수치가 가려지잖아요. 우리의 부끄러움과 우리의 죄와 우리의 수치스러운 것이 예수 그리스도 덮어져서 예수 피로 말미암아 우리는 깨끗하게 되고 새롭게 된다 그 말입니다. 근데 그 덮어줌의 은혜를 우습게 여기는 사람은 저주를 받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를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다른 복음을 전하는 것이에요. 성경은 전체가 다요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놓치면 안 됩니다.
그 덧입혀주는 은혜가 날마다 우리에게 누려지기를 원합니다. 마귀가 까불어서 뭐라 그랬어 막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해야 돼? 까불지 마라. 나 예수로 덧입혀진 사람이야. 세상 죄를 지고 한 하나님의 어린 양, 그 보혈의 피로, 그 가죽으로 내가 덧입혀졌어. 노아의 방주 안에 있는 사람은 나 어떤 마귀도 어떤 세력도 누구도 그걸 깨뜨릴 수가 없어. 왜? 하나님의 보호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그래. 그래서 늘 주님은 내 안에, 내 안에 있어야 한다. 내 안에 있어야 한다 그러잖아요. 십자가 안에, 노아의 방주 안에, 약속 안에, 예수 안에 있어야 사는 겁니다. 그 예수의 덮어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된 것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 장애인들 같이 일을 이렇게 하면서 제가 많이 오히려 은혜를 받고 배워요. 수많은 사람들이 다 그와 같은데 차라리 이 사람들은 장애인이라서 내가 장애가 있다, 내가 부족하다, 내가 약하다 그런 고백이 있어서 하나님을 만나기가 가까워. 근데 나는 쟤보다 나아, 나는 장애가 아니니까 나는 괜찮아. 이 사람은요 하나님과 거리가 멀어요. 왜? 자기 잘났다고 하니까요. 자기 잘났다고 하는 사람, 다른 사람 비교해가지고 내가 니보다 나사 그런 사람은요 항상 하나님의 은혜가 떠나가 버려요. 하나님 나는 부족합니다. 물은 위에서 아래로 내려와요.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요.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잖아요. 항상 하나님의 은혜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와. 아래에 있는 사람, 겸손한 자세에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진다 그 말입니다. 교만한 사람들에게는 심판만 임하고 저주 가운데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노아의 방주 안에 들어갔다는 말은요, 겸손하다는 말이에요. 겸손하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려고 했다 그 말입니다. 그게 겸손이에요. 겸손. 그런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덮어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오라. 항상 주님은 오라 그래. 아니 어떻게 가요? <laughs> 예수 안에 예수 이름을 부르고 예수의 말씀을 사랑하고 그분의 은혜를 깨달으면 그분 안에 있는 거예요. 내가 착한 일을 행해서 주님 앞에 있다고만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냥 우리 모습 그대로 주님 안에 있는 거예요. 십자가의 강도가 죽어가는데 네 착한 일하고 나한테 와라 그런 말 안 하시잖아요. 주님 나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러니까 그래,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이르리라. 이게 은혜예요. 우리 뭔가의 행위를 자꾸 자랑하는 사람들은요, 다른 사람과 비교를 하면서 내가 더 잘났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이제 한 가지만 정리를 해보면요. 한 가지만 얘기를 해보면, 노아가 사람들이 성숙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물론 순종은 했고 깨닫기는 해서 그 와중에도 120년 동안 전도를 했어요. 증거를 했어요. 그러나 그가 성숙했다, 그 인격이 달라졌다, 그렇게 보기가 좀 어려운 문제가 뭐냐면 홍수가 끝나고 나서 이제 노아가 나와가지고 농사를 짓어요. 포도 농사를 했는데 포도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 포도 농사를 지을 동안에도 얼마나 많은 시체들이 옆에서 썩어지고 고통스러웠겠어요. 냄새도 나고. 그런데 <laughs> 그 노아가 엄청나게 술을 먹고 취해가지고 옷을 하나도 벗어버려. 그래 본 분 계시면 손 드십시오. <laughs> 술 먹으면 그냥 벗어본 사람이 있어요. 내 친구 중에 하나 그런 애도 있어요. 술 먹고 벗어버려. 머리 아프, 열불, 맞아, 열불 나가지고. 지옥이라, 지옥불이라. <laughs> 노아가, 근데 그 포도주가요. 우리 목사님, 이제 강목사님 영어 잘하시니까 금방 보시면 알 거예요. The wine이라고 그랬어요. 정관사를 쓰고 있어요. The wine이라는 정관사를 쓴 이유는 그전에도 먹었던 그 와인이에요. 그러니까 노아의 방주로, 노아의 홍수로 완전히 망하기 전에 그때 술 먹고 방탕했던 삶을 노아도 산 것이에요. 그래 다 죽어 마땅한 사람들이요. 그러나 노아는 은혜를 입은 것이에요. 노아가 착한 일을 가지고 은혜를 입은 게 아니에요. 그 볼장문에 보십시오. 그 큰 홍수를 경험하고 그 충격적인 사건을 경험하고 나서도 술 먹고 빨래방 벗겨져갖고 수치스럽게 자기 자식들 저주내고 웃겨보잖아요. 무슨 말이냐? 너희들은 안 바꿔져. 그 말이에요. 너희들이 나 믿기 전에 똥 쌌지? 믿을 때도 똥 싸지? 죽을 때도 똥 싸. 너희들은 안 바꿔져! 그 말이에요. 그럼 뭐만 남냐? 하나님의 은혜만 남는 것이에요. 그래서 죽을 때까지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만 자랑하다 가면 되는 겁니다. 은혜로다, 은혜로다, 은혜로다. 은혜 위에 은혜를 다하여 주옵소서. 노아를 보면서 우리가 알아야 돼. 아, 노아가 성숙해서 하나님이 구원한 게 아니구나. 하나님의 은혜를 주셨고 그 은혜가 또 떨어지면 금방 옛날 모습 나와가지고 헬렐레 해버리는구나. 그렇죠. 그리고 나서 세상에 자기 아들 손주까지 막 다 저주를 해버리잖아요. 막간 <laughs> 할아버지잖아, 아버지고. 근데 그걸 우리가 보면 두 가지를 보면 돼요. 하나는 뭐냐? 아, 우리가 쉽게 변하지는 않는구나. 그래서 우리는 죽을 때까지 주님의 은혜만 자랑해야 되는 거구나. 나를 자랑할 게 하나도 없구나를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것이에요. 아니, 하나님이 노아에게 당대의 의인이었다고 하는데 그 의라는 말이 그 착한 일에서 의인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의인이 된 것이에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인이 된 거라 그 말입니다.
혹시 한자 잘하시는 분 계시죠? 한자 다 의로운 의자를 어떻게 써요? 제일 위에다가 양양자를 쓰고 그 밑에다가 나아자를 써요. 나의 머리 위에 양양 어린 양이신 그리스도가 있으면 의롭게 된다는 말이에요. 은혜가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을 때 우리가 의롭게 된다 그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그 은혜로 우리가 의롭게 된 것이지 우리의 그 어떤 행실로 되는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것을 하나님이 노아의 사건을 통해서 보여주신 거예요. 노아를 보면서 봤지 노아? 옛날 습성 그대로 또 하고 있지? 그렇다고 낙심하지 마라. 근데 분명한 건 노아에게 하나님 은혜가 임했고 노아도 하나님 은혜를 알았고 그래서 그저 하나님 은혜입니다 라고 죽을 때까지 은혜만 찬양했을 것이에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덮어주심의 은혜를 모르면 우리는 저주 가운데 떨어지게 됩니다. 뭘로 덮어주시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는 덮어준 사람들이에요. 에덴 동산에도 뭘로 덮어졌어요? 어린 양의 피, 어린 양의 가죽으로 덮어지잖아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덧입혀진 걸 상징하고 있어요. 노아의 홍수, 노아의 방주, 노아의 방주는 십자가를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라 그 말은요. 주님이 노아의 방주로 들어가라. 우리 성경 그렇게 돼 있죠. 영어 성경 come in, into work, ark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 노아의 방주로 들어오라는 거예요. 들어오라는 거예요. 그럼 거기 계시면서 오라 그 말이에요. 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절대로 자기를 자랑하지 마십시오. 항상 예수만 자랑, 예수만 자랑. 그래서 제가 지금 동두천에 교회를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교회 개척을 해가지고 이제 거기 그 종합 가구점 하시는 그 사장님이 이제 이렇게 같이 예배를 드려요. 그 가게를 오전에 빌려줘가지고 거기서 예배를 드려요. 근데 첫 예배를 제가 이제 거기서 설교하면서 요시 평행선 노래 아시잖아요. 너는 너밖에 모르고 나는 나밖에 몰라. 인생이 다 그래요. 왜 서로가 하나가 잘 안 되냐? 너는 너밖에 모르고 나는 나밖에 모르거든요. 근데 하나님하고 인간도 똑같아요. 하나님은 하나님밖에 몰라요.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은 의로우신 하나님이에요. 사람은 불의해요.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에요. 사람은 거룩하지가 못해요. 그러니까 이거 같이 만날 수가 없어요. 이 평행선이. 근데 예수가 이쪽으로 오신 거예요. 그렇죠? 예수님이 이리 오셔서 너희는 도저히 이쪽으로 올 실력이 안 돼. 지식으로도 안 되고 과학으로도 안 되고 돈으로도 안 되고 능력으로도 안 되고 뭘로도 안 돼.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뭐가 돼요? 평행선이 십자가가 딱 되잖아요. 그래서 그 십자가 안으로 우리가 들어오니 그것이 바로 노아의 방주예요.
아멘, 아멘.
노아의 방주 안으로 들어와서 그 사망의 풍랑이 결코 노아의 식구들을 삼키지 못한 것처럼 그렇게 예수 안에 있는 우리가 사망과 사단과 세상이 우리를 침범치 못할 것입니다.
날마다 주의 은혜만 자랑하고 나는 주의 은혜로 예수의 피로 덮어진 사람이야. 누가 나를 건드려? 사망이 건드려? 사단이 건드려? 예수 이름으로 나는 승리할 거야. 그렇게 전진하시는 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저희들에게 어찌 이렇게 큰 은혜를 주셨는가요? 주님의 은혜가 도저히 생각할 수 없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아멘하게 하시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날마다 순간마다 예수님 생각하고 감사하면서 예수님 자랑만 하다가 천국 갈 수 있는 저희 모두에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 아멘.